올해 맞이한 지가 얼마 안 되는 듯 느껴지는데 벌써 오월 마지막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저는 이 오월 가정의 달을 보내면서 아름다운 가정이라 이런 제하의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여러분의 가정들이 오늘 말씀의 주제처럼 아름다운 가정으로, 행복한 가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듬뿍 받는 그런 가정으로 늘 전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단위가 바로 가정입니다. 그러므로 각 개인의 가정이 바로 서지 못한다면 사회나 국가가 바로 설 수 없습니다. 가정이라고 하는 울타리는 창세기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인간에게 정해주신 가장 신성한 보금자리입니다. 그럼 이러한 가정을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가정으로, 축복받는 가정으로 가꾸어 갈 수 있을까? 저는 오늘 본문의 중심하고 또한 에베소에 나타난 말씀을 중심에 보면서 오늘 넓은 차원에서 세 가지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이는 것에 집착하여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그러나 신앙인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그, 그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으로 지킵니다. 이는 전적으로 신뢰하고 또한 맡기는 순종하는 삶입니다. 또한 나의 이성적인 지각이나 판단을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시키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범사에 또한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그의 다스리시는 섭리에 순종할 뿐만 아니라 나아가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가장 사랑하는 행위입니다. 혈육의 정이나 육체의 정보다도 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아니, 부모나 형제나 처자를 미워할 정도로 하나님을 다 사랑합니다. 이것이 곧 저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오지요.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 말을 직역하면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나는 여러분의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이 복을 받으시기를 바라고, 또한 여러분의 가정 속에 함께하는 모든 자녀들이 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아름다운 가정은 어떤 가정일까요? 사랑이 충만한 가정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읽었던 본문 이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것은 가정의 형성을 말하고 있지요. 그런데 이러한 가정, 이십사 절에 나타나고 있는 이 가정이라고 하는 공장이 마찰 없이 잘 돌아가기 위해서는 사랑이라고 하는 기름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정을 우리가 생각할 때 가정은 사랑으로 뭉쳐진 공동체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부부간의 만남이 사랑에 의해서 결합되었으며 또한 그 가운데서 태어난 자녀들이 사랑을 먹고 자랍니다.
그러므로 가정의 공동체와 가족들이 가져야 할 최우선적인 것이 바로 사랑이다 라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부부의 관계에서는 일체의 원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것이 태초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그 가정의 원리 가운데 남편과 아내의 원리가 있습니다. 먼저 남편으로 아내를 위해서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랑하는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한 가정의 또한 울타리라고 하는 개념에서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사랑합니다 라고 한번 예, 힘을 주어서 한번 인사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아내는 부인을 위해서 사랑하는 거예요. 자, 아내로서 남편에게 할 것은 뭘까요? 아내로서 남편에게 할 것은 복종입니다. 복종. 피차 서로 죽기까지 사랑하고 죽기까지 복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에 보면 잘 나타나고 있지요. 한번 볼까요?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십오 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남편이 해야 할 일, 아내가 남편을 위해서 해야 할 일, 분명하게 오늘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오 절 말씀 속에 잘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꼭 가정이라고 하는 울타리 속에서 남편과 아내는 이것을 잘 지켜서 가정의 행복을 누리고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부모와 자식의 관계에서는 어떤 원리를 세워주셨을까요?
부모와 자식의 관계에서의 원리는 에베소서 육 장 이 절 사 절에 보면 잘 나타나요. 먼저 에베소서 육 장 이 절 읽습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사 절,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기에 보면 부모와 자식의 관계 속에서 행해야 할 원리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먼저 부모는 자식을 주의 말씀으로 훈계하고 양육하라고 그랬어요. 훌륭한 어머니는 때로는 자식을 위해서 잘못된 길로 갈 때, 잘못된 길로 걸어갈 때 훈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훈계가 없는 자식은 결국은 부모에게 효도하기보다는 부모를 욕하는 자녀로, 여러분, 욕하는 자녀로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가정들은 꼭 놓치지 말아야 될 말씀이 자녀를 훈계하고 또한 양육하라고 하는 말씀을 늘 귀담아 마음에 새겨야 돼요. 자식은 어떻게 행해야 될까요? 자식은 부모를 지상의 최고의 권위자와 또한 축복자로 공경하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부모를, 부모는 나를 낳게 한 바로 창조자의 대리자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웃관계에서는 나보다 남을 존중하며 덕을 중시하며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웃관계에 있어서 법보다는 도덕과 윤리에, 또한 그보다는 선한 양심으로, 그보다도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를 나의 삶의 규범으로 삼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에 가정은 사랑이 충만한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월을 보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가정이라고 하는 것을 짚어보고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짚어보면서 우리가 더욱더 가정 속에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 속에서, 자녀와 부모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행하며 살아가야 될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 더, 아름다운 가정의 형성은 어떤 가정이냐 이렇게 생각할 때에 창세기 일 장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문화적인 사명을 다하는 가정임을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연계는 하나님이 인간을 위하여 주신 축복의 창고입니다. 그러므로 이를 관리한 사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하나님이 부여하시는 질서의 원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질서의 원리를 잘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에 나타나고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십팔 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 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에는 자연계에 하나님이 인간을 위하여 주신 바로 명령과 축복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명령과 축복 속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부여하시는 질서의 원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 속에서 잘 나타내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나누어 보면 무엇이에요? 다스릴 것은 다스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스릴 것은 다스리라. 지배할 것은 지배하라. 정복할 것은 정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되지 못할 때 자연은 우리에게 항거해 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먼저 우리는 그런 의미에서 생각할 때에 먼저 우리는 바른 물질관을 가져야 됩니다. 물질의 소유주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관리자요 청지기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저와 여러분들은 늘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바른 소득관을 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재물은 어떻게 소유해야 할까요? 정직하고 의를 겸한 노동의 대가로 얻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재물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 땀을 흘리며 땀을 흘리며 노동의 대가를 얻어서 살아야 될 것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른 소득관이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잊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또 하나를 말한다면 세 번째는 바른 소비관을 우리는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질을 어떻게 사용할 것이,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돼요. 왜 그럴까요? 물질은 앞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대변해 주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같이 읽어볼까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의 마음판에 잘 새겨서 정말 하나님을 만났던 위대한 바울의 고백처럼 먹든지 마시든지 내가 주를 위하여 산다. 살든지 죽든지 내가 주를 위하여 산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또 정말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무엇을 먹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주님 안에서 예배하고 주님 안에서 살아갈 때 나를 통해서 우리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오직 드러날 것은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범죄 이전의 모든 피조물들, 우리지요. 모든 피조물은 다 인간에게 순종했어요. 범죄 이전에는. 왜냐하면 그때의 인간의 사고는 선하고 아름다운 합리적인 사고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범죄한 이후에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의 저주로 인해서 모든 자연의 질서가 파괴됩니다. 그 자연의 질서가 파괴되고 불순종의 영이 역사함으로 인해서 찔리고 상한 수고와 슬픔의 인생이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범죄 이전에 아담과 하와를 지으셨던 그, 그리고 함께 지냈던 에덴 동산, 우리가 복음성가에 나타난 말씀으로 말하면, 찬양하면 이런 찬양의 가사가 있지 않습니까? 독사굴에 사자굴, 독사와 사자가 뒹굴며 논다. 어떻게 독사와 사자가 뒹굴며 놉니까? 그것이 범죄 이전에 인간의 선하고 아름다운 합리적인 사고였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인간에게 찾아온 것은 상한 수고와 슬픔의 인생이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인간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지어서 정말 새롭게 거듭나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그는 우리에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쉼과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성도 여러분, 저는 이 말씀 한 절만 보아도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느 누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자가 누가 있습니까? 우리는 모두에게 쉼과 평안을 줄 수가 없어요. 만족감을 줄 수가 없어요. 우리에게 쉼과 평안과 만족을 줄 수 있는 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분께서, 오늘 이 십일 장 이십팔 절에 그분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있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것은 바로 쉼과 평안을 약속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때로는 인생을 살다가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으십니까? 그럴 때 우리에게 쉼과 평안을 주시는 주님께로 오라 이 말이에요. 주님께로 나오라 이 말이에요. 그리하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만져주시고 여러분을 위로해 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과 쉼과 만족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아름다운 가정, 행복한 가정은 어떤 가정일까요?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인데, 이 경외라고 하는 말의 뜻은 두려움으로, 두려움으로 경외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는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쉼과 평안과 만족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름다운 가정은 어떤 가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그래서 주일이 돌아오면 나 혼자 주님의 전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온 가족들과 함께 손에 손을 잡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가정. 이러한 가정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두 번째 아름다운 가정은 어떤 가정이라고 그랬어요? 사랑이 충만한 가정이에요. 음. 제가 어제 잠깐 집에 들어가서 그 어떤 프로그램을 하나 보았는데, 어떤 친구가 그 불교를 찾아가는 장면 속에서 나타나는 그 하나의 스토리인데, 그 친구가 나는 교회 다니는데요 하면서 그 불교의 뭐라고 표현할까요? 스토리 속에 등장하는 것은 하나의 가게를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할렐루야! 자면 안 됩니다. 이건 잠자는 곳이 아니에요. 예. 가게를 갔는데, 가게를 가서 초를 하나 사는 거예요. 초. 석가 앞에다가 꽂으려고. 초를 먼저 하나 사는데, 그 초를 사기 전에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나는 교회 다니는데요. 그러니까 이 초를 파는 아줌마가 하는 말이, 교회는 사랑이 있지요. 우리 불교는 자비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 거기까지는 좋았어요. 길은 같습니다. 지금 뭔 말인지 반응이 와요? 기독교의 사랑이나 불교의 자비나 길은 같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길이 같아요?
전혀 달라요. 기독교에게는 사랑으로 시작해서 구원의 길이 있지만 불교는 자비로 시작해서 길을 걸어가지만 구원이 없어요. 근데 길은 같습니다 해서 내가 열받았어요. 더 이상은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가 없고, 기독교는 뭔 이야기 하다가 말았어요? 아름다운 가정은 사랑이 충만한 가정. 할렐루야. 다 가정 속에 사랑이 있어야 돼요. 사랑. 그래서 가정에서는요, 서로가 잘해야 돼. 할렐루야. 서로가 잘해야 돼. 부모는 자녀에게 잘하고 자녀도 부모에게 잘할 때에 사랑으로 인하여서 그 가정이 아름다운 가정을 완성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가정은 어떤 가정이에요? 문화적인 사명을 다 하는 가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말고 정말 믿는 자로서 너희는 세상에 나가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속에서 문화적인 사명을 잘 감당하는, 다스릴 것은 다스리고 정복할 것은 정복하고 정말 행하는 문화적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